뉴진스 이거 입고 찍을게.
아, 여기가 딱 스피커 앞이네. 일로 가자. <laughs> 오케이. 여러분, 오늘 제가 여사친들이랑 같이 술을 먹다가 코인 노래방을 가려던 와중에 게릴라 라디오에서 우리 쇼핑이나 해보자 라고 했는데 지갑이 막 열릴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찍을 생각도 없었는데 갑작스럽게 이제 영상을 또 찍게 되었습니다. 각자 자기소개 한번씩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지연이라고 합니다. 뭘 또 소개해야 되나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버 헤더베이즈를 운영하고 있는 헤더입니다. 반갑습니다.
나 너무 본능. <laughs> 나도 예명수가 없어.
너도 내일!
저는 신사동에서 네일샵을 운영하고 있는 이지연입니다. 예명이 없어.
지금 일단 지연이가 이제 살려고 했었던 거 한번 보여주시죠.
나 사려고 했었던 거?
이미 너의 가방이 된 게 있잖아.
내 가방, 나 여기 숨겨놨어. <laughs> 하나, 둘, 셋, 짜란! 짜란!
오.
근데 그건 진짜 예뻐.
그니까. 아니, 근데 가격이 너무 괜찮아.
컬러가.
그니까. <laughs>
일단 예뻐. 난 하고 5만 원 하려나? 막 이랬는데.
3구 딱 아니었어? 3구 딱?
맞아. 완전 3구였어.
오, 합리적 소비.
와.
근데 색깔이 너무 예뻐. 좋아하는 캐러멜 색깔. 그리고 나는 크로스가 일단 편하기 때문에 이게 딱 다 블랙을 입어서 또 하필 더 구매 욕구가 <laughs> 더 잘 어울려서 사고 싶게 해.
3구 가져가시고요.
땡!
그럼 저는 일단 여기 윗도리를 입었는데 얘가 가격대가 89,000원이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 브라운 컬러로 하나 집에 가지고 있는데 너무 고민이에요. 지금 바지 허리 사이즈도 맞고 싹 다 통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제가 느꼈을 때 한 3kg 정도 되어 보이는데 얘도 한 가격대가 얘는 65,000원 밖에 안 해요. 바지는 무조건 구매. <laughs>
이거 어때요? 미국물 잔뜩 먹고 싶은 소녀의 감성의 느낌.
영어 배우신다고 살짝 미국물 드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My name is Heather. Nice to meet you too. 여기까지. <laughs>
소녀. 난 그냥 힙해지고 싶은 아줌마? <laughs>
<laughs> 잘 어울리긴 한다.
그치?
걔는 얼마야?
얼마인 것 같아?
19,000원.
야, 틀렸어요.
<laughs>
2.9에.
그냥 이렇게 까만데 이거 딱 있으니까 포인트가. 그리고 뭔가 얘랑도 언밸런스 하면서 어울린다?
그치?
얘는 가리고 귀걸이는 가리고.
이러고 얘기하니까 전혀 그 신뢰가 안 가.
<laughs> 아, 신뢰가 안 가?
<laughs>
아, 그래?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평소에 빈티지샵 쇼핑 자주 다니십니까?
한 번 꽂히면 많이 다녀가지고요. 제가 한 번 가면 그 집만 주구장창 가서 돈을 벌어다 드리는 스타일이거든요. 저한테 한 번 걸리시면 부자 되실 수 있거든요.
<laughs>
<laughs> 오늘도 큰 돈 쓸 예정입니다. <laughs>
보시다시피 돈 많으십니다.
네? 오늘만 삽니다.
<laughs>
제가 또 실버 광이거든요.
근데 귀여운데
근데
근데 이게 너무 너무 네모지?
이게 살짝 아쉬워.
그리고 만져보니까 촉감이 할머니네 집 가면 있는 이불 이런 거 있잖아.
전기장판? 아, 이거 까는 용이고 이게 덮는 용.
그리고 그 베개 있잖아. <laughs>
<laughs> 귀여운데? 패딩값?
95. 아이 맛있다. 45,000원. 이렇게 빈티지샵에서는 쉽게 구하지 못하는 거, 이런 재미난 녀석들을 가져가면 좋지. 근데 얘는 디테일이 제가 그렇게 좋아하는 디테일은 아니라서 그냥 패스.
얘도 너무 귀엽다.
엄청 오버하겠다.
어디 건지 모르겠지만 되게 귀여운 로고를 가지고 있네.
약간 이렇게. 너무 귀엽지 않아?
<laughs>
그러니까 이게 귀엽지.
근데 너한테 커 보인다.
그러니까 크지만 디자인은 굉장히 귀여운 히스테리컬 레머 제품이래요.
근데 나는 치마를 입은 지가 오래돼서 참.
한번 보여주세요.
치마를 입는 모습을 한번 보여주세요.
Today? 충격적인 비주얼 보고 싶어요?
<laughs> 이게 저렇게 옆에서 한마디씩 거들어줘야 사람들이 기분 좋아서 입어본다고.
그치, 그치. 지금 입으러 갔고요.
<laughs> 입어보러 갔어.
아, 너무 내 딸인데.
<laughs>
네, 지금 입으러 갔고.
이게 더 예쁘다.
너 사이즈랑 맞는데?
예쁘다.
아, 이런 느낌이구나.
예쁘다. 입은 게 훨씬 예쁘다. 근데 이거 제일 귀엽다.
<laughs> 방금 이제 자기 입었던 착샷 보여주니까 더 마음에 들고 있습니다.
<laughs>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
<laughs>
내 다리 괜찮았네?
자세히 보면 섹시 포인트들이 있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것들이. 근데 45,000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가 생각했을 때 가격대는 괜찮다고 봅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이 바지 가격 봤나? 내가 입은 바지?
그거 얼마였어?
65. <laughs>
이게 너무
그거 한 20장 있어야 입은 게 나을 것 같은데? <laughs>
갑자기 고민되는데? <laughs> 치마를 안 입은 지 몇 년이 됐다. 근데 갑자기 이걸 입어보니 치마를 입고 싶어졌다. 갑자기 뭔가 뽐을 내고 싶고 남자를 만나고 싶다. <laughs>
<laughs> 내일 생일 파티 가지 않습니까?
아, 내가 생일 파티 가죠. 뭐래요?
생일 파티 갈 때 그거 입고 가.
지금 영화 아닌가요? <laughs> 근데 여기 신발을 뭐를 신어야 될까?
이거 봐봐.
완전 완전 나쁜 년이네.
완전 나쁜 느낌. 요즘 좀 나빠지고 싶나 봐요.
<laughs> 저 좀 나빠지고 싶어요. 아, 근데 뭔가 어울리는 거 한번 입어보고 싶긴 하다.
저거에 이거 하면 살짝 약간 복고풍 느낌으로.
근데 귀여울 것 같긴 한데, 아, 근데 귀여울 것 같긴 하네. 한번 입어볼까? 그러면은 오빠가 골라준 거랑 난 내 개인적인 스타일로 한번 가볼게.
좋아.
이게 일단 나이키로 가야겠다.
오케이. 자, 어디?
얘도 너무 귀엽어. 귀여운 것 같아.
치마.
얘도 완전 가죽이네.
그냥 블랙에 이렇게 입어도 이렇게 단품으로 보면 그냥 그런데 이렇게 입으면 귀엽지 않아?
그러네.
치마 바지 같아. 치마 바지 아니야? 치마 바지 같아요.
치마 바지네.
원래 치마 입으면 되게 불편하니까 가죽도 약간 좋은 것 같은데.
4, 5 하려나?
39.
얘는 39. 파타고니아는 얘는 89.
이렇게 입었을 때 난 이런 게 귀여운 것 같아.
저 입고 나왔다. 뭔가 좀 노는 언니 같다.
그러니까 나 너무 약간 뭐 을지로가 아니라 거기 어디지?
<laughs>
이게 많이 파는 을왕리, 을왕리.
너 좀 무서운 언니 같다.
을왕리 노는 언니. 머리부터 발끝까지 너무 빨간 거 아니에요?
<laughs>
아, 그거. 색깔이 생각보다 편하고 예쁘네요.
아, 미쳤다. 야, 일로 와봐.
지연아, 이거 입어봐라. 그 위에다가.
이거? 근데 위에 거 예쁜데?
<laughs> 나 은근 잘 골라주지.
위에 거가 예쁜데? 아, 위에 거가 나랑 맞네.
이 아래 게 코디하기가 완전 펑크 느낌으로 입는 사람들이 입는 그런 스타일?
그러면 그냥 내가 원하는 걸로 한번 입어볼게.
그래. 근데 일단 그 위에 건 멋있다.
이거 일단 나랑 잘 맞아. 내가 어깨가 없어서 나랑 잘 맞아.
<laughs> <laughs> 아, 얘는 여기는 호피고 얘는 스웨터구나.
하지만 사지 않을 거야.
맞아. 여기는 가격은?
55,000원.
나는 그냥 이런 후드에다가 이런 걸 상상했거든? 여기다 그냥 쓰레빠를 신거나 뭔가 진짜 신경 안 쓴 듯한 운동화를 신거나 이런 걸.
괜찮은 것 같은데?
아, 근데 핏이 그냥 아예 긴 거?
후드는 근데 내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그렇게 짧은 거 괜찮은 것 같아.
이렇게 짧은 거?
근데 지금 볼캡을 써가지고 일단 후드는 너무 <laughs> 잘 어울린다.
그지? 그래. 그렇게 때문인가 봐.
<laughs> 밑에 거 예쁘다.
<laughs>
밑에 거.
야, 너무 예쁘다.
그죠?
나는 위에 거는 잘 모르겠었어.
응. 나도 위에 거는 별론데 밑에 거가 진짜 예쁘다. 사이즈도 딱 맞고.
근데 이게 굉장히 반전이에요. 짜란!
야, 근데 너무 예쁘다.
잠깐만. 그러면 여긴 가죽 반바지 치마를 사는 거고, 넌 가죽 가방을 사는 거고, 난 가죽 긴 바지 사는 거야?
응. 아, 어.
<laughs> 예쁘다.
야, 너무 예뻐. 근데 난 이게 진짜 마음에 들어. 이것도 마음에 들고. <laughs> 갑자기.
<laughs>
<laughs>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너무 나랑 비교되는 거 아니야? 저 잘라주세요.
오, 신발 봐봐.
예쁘다.
오.
신발 봐봐.
아, 신발 그래. 나 아까 이거 만지작거렸어. 이거 예뻐. 신발 너무 예뻐.
이게 나한테 딱 맞는데 이런 뾰족한 애들은 사이즈를 그래도 1up, 2up 하는 게 발이 편해서 지금 얘는 한 1시간만 돌아다녀도 힘들어질 것 같은 마애자로서
Yes.
이런 바이브.
예쁘다.
전 소비는 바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유는요?
일단 집에 옷장 자리가 없어요. <laughs> 자리가 없어요.
별거 아닌 이유네요.
<laughs>
<laughs> 만들면 되지. 없으면 만들면 되지. 역시 옷은 입어봐야 돼. 입어보고 나서 깨달았어. 이걸 사면 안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어렵다는 것을 깨달았어.
이런 게 진짜 오랫동안 생각해보고 여러 번 입어봐야 되는 게 많이 입어봐야 자기가 집 가서 안 입을 거라는 걸 알게 돼.
맞아. 그치?
아, 맞아. 난 집에 다 이런 바지인데? 갑자기 이런 치마를 산다? 안 입지.
맞아, 맞아.
<laughs>
지금 입은 스타일이 훨씬 잘 어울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단호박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이게 그때 제가 르만 형이랑 라면 먹으면서 얘기했던 휘뚜루마뚜루 개 따뜻한 패딩 그겁니다. 브랜드는 스컬프터고요. 4년째 잘 입고 있어요. 봐보세요. 무게감. 제가 살 거라서 하는 거예요. <laughs>
안 사면 큰일 납니다.
큰일 나지.
네, 귀여워. 오늘 빈티지샵 쇼핑 다들 어떠셨습니까?
아주 꿀템 획득하였습니다.
헤더님 아무것도 안 사지 않으셨어요? <laughs> 뭘 꿀템을 획득했다고 허언을 하고 계세요.
꿀템 획득하였고 잘 지켜보았습니다.
<laughs>
저는 이 가방 득템했고요. 그리고 거기 좀 가격이 나쁘지 않아서 일단 보기 편했고.
맞아, 가격이 저게 나쁘지 않아.
그리고 사장님이 우리가 어떻게 시끄럽게 하던 뭘 하던 가만히 계시고.
<laughs> 맞아.
<laughs> 그래서 아주 입었다 벗었다 하기 편했다.
맞아, 부담스럽지 않게 그냥 자기들끼리 편하게 볼 수 있는 샵이다.
그렇다.
여러분, 그래서 요즘에는 제가 좀 뜸했지만 간만에 방문해본 게릴라라디오 오늘도 괜찮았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